쉬 쉬. 레이, 레이즈 하나 더 있잖아. 떨어졌다 얘.
사쿠라.
지라. 이제 시작이야. 알았지? 야 뭐야? 야, 야 잠깐만. 어, 어, 좀 당황스럽네. 이제 칼 없어요. 어떡해요? 나 칼 없는데 이제? 어떡하지? 딱 써야 되는데 쟤 너 피일이잖아. 힐 받았나? 받았겠다. 제발 나이스. 머리가 안 들어. 아우 나 대시 있지 참. 아우 나 레이나인 줄. 퍽! 와 오늘 어떻게 나 한섭 일반전을 다 지지 여러분들? 콜라 좀 마시고 해야겠다. 캡처라 그래가지고 알지. 눈을 딱 시야를 딱 옮겼을 때 백사십사 프레임으로 나다다닥 뭔가 딱 이게 캡처가 딱 돼야 되는데 이게 약간 삼십 프레임 느낌이야. 딱 가면은 어? 어 여기구나 어우 하고 쳐다봐야 되는 약간 요런 느낌. 아 이 느낌이 설명이 안 돼. 존나 어려워 진짜. 내가 설명 웬만해서 이제 존나 잘하거든. 딱딱 시야가 찍혀야 되는데 그게 안 찍힌다는 건가? 어 그지 그지 그지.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봐봐. 처음에 여기를 보고 있었어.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를 쳐다봐야 돼. 여기에 적이 있어. 여기를 쳐다봤는데 적이 여기에서 나올 법해. 그럼 여기를 쳐다보다가 이쯤을 쳐다봐야 되는 거잖아. 눈을 여기서 일로 옮겼는데 여기 인식하는 게 오래 걸려. 캡처가 안 돼. 딱 옮겼을 때 여기서 옮겨지는 것까지 백사십사로 뚜루룩 이게 인식이 돼야 되거든. 내가 컨디션이 좋을 때 이게 거의 이백사십 헤르츠 정도 그 느낌으로다가 이게 다 느껴진단 말이야. 이게 안 돼. 잠을 못 자서 그런가? 하다 걸리적거리면 뺄까 빼야지. 지금도? 지금도 노, 노랗게 돌아? 기다려봐. 이 정도로 할까? 아, 개빡치네. 캠 진짜 황달된 줄 알았다고? <laughs> 일단 맵은 프랙처 바이퍼 할까요? 지금은 어때? 아니 지금 딱 지금도 좀 노랗다고? 근데 내 모니터에선 안 그런데 내 모니터가 붕신인가 약간? 이걸 끄면 낫지 않을까? 꺼볼까? 지금도 그래 혹시? 개빡치네. 나 누렇게 나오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 나 troller 했, 트롤링 했어. 어떻게? 스마시 알아! 아니 나, 나 캠 만지다가 조, 조졌네? 아니 내가 체임버였는데 갑자기 킬조이가 뜬 거야. 그래가지고 아 연막 없다. 뭐야 왜 왜 왜 왜지? 뭐지? 하고서 아 바이퍼 해야겠다. 바이퍼 누르자마자 브림 봤는데 영 초였거든? I already have smoke.
I'm really sorry.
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お願い します。
I'm sorry, sorry. お願いします。
オッケーオッケー、大大丈夫です、全然。
お願いします。
ブースも少ないんで大丈夫です。
아, 아, 자, 자, 자. 와, 역시 도쿄. 와, 좋아. 야, 요런 요런 마인드. 어, 한국이었으면 아니.
びっくりした。急に抜けるかと思った。
어, 연막이 두 명인데, 어, 이거 왜 그냥 제발 하면 되는데 왜 바이퍼를 왜 떠요?
謝ったから、もう急に落ちますかと思っ
어, I'm sorry.
あは
아, I'm sorry. 아, 아, I don't know Japanese.
た。あ、オッケーオッケー、全然。
あ、オッケーオッケー オッケ
아, sorry, sorry.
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ー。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大丈夫、大丈夫。
하하하. 연막이 꺼지면 내가 또 하나를 칠 수 있게.
一応もう入れます。
꺼지자마자 간다. 잉? 브림? 신호를 줘. Nice. 하나.
もう来た、もう来た、もう来た。あ、これレイズも、レイズも、レイズも、レイズもいる。
ナイスナイス。
웨이.
これね、バイパーサイトとレイズシティかな。
바이파로 바이파로. Nice.
ロロ。
Nice.
ナイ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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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ビーマイツ。
了解です。
これだけ。あ、そうだよ、これ入る。
バラバラは。
入ります。上にバイ、バイ、バイ。
バラバラバラバラレイズ。
쉬. 쉬.
とツーかな。
레이 레이저 하나 더 있잖아. 떨어졌다 얘.
え、ごめん。
ラスト箱裏。上に一応、あの、
ナイス。
다시.
ビーチェンバー。
어.
合わせて入ります。入ります。
ナイスワン。
이거 못 가겠다.
タワーいる、タワーいる、まだいる。
어? 아, 그냥 쏘고 말았어. 저 독 한 번 더 쏠 걸 그랬다, 그치? Nice 까비. 알란.
ナイスナイス。
え、 sorry、sorry、sorry。
알딸딸 알딸딸은 뭐야 갑자기. 야, 사고인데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이빠이네. 야야야야야. 사니 이치.
行きましょう。
ドロップ。
ナイスナイスナイス。
시다 시다 시다. Nice.
ツいる。
오.
入ってる入ってる。
<laughs> 이러고 날랐어 설하면서.
ナイスパント。ひゃくにじゅう、
Nice.
ナイス、ナイス、ナイス。
ナイス。
ナイス。
계란님 큐 앤 에이 한 번 더 하실 생각 없으신가요? 아, 있긴 있는데 나를 그렇게 옛날처럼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없더라고.
ちょっとさんも変えるかも。
그래서 약간 지금 하면은 약간 그 별 주접을 떤다 약간 요런 어, 멘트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참는 편.
ありが とうござ い ます。
뭔 말인지 알아? <laughs>
オッケーです。
決まるかもしれない。ごめん。
ごめん、た。
야, 사고인데 이거는? 원래 궁 쓰면은 좀 우리가 손해인데 스파이크가 여기 있지.
あ、ごめん。え、あ、
ケアフラン、ケアフラン、ケアフラン。
あ、そうだ。
지랄을 해라 지랄을. 어!
ナイス、うますぎ。
ナイス。
採用。
나이스!
お、
아 진짜 와 진짜 존나 힘들다 진짜로. 궁 쓰길 잘했다 인정?
もう一個しかない。これ。換気なくすぐ。
了解。
아이고 억까당한다.
見えないプラント。
ナイス。
入った入った。
うわ、ごめん。
ナイス。
ナイスワン。わわわ。
アーケード。アーケード。はちじゅうカットバイパー。
오호.
うますぎ、ナイス。
うまっ。ナイス。
うますぎ。
Nice.
ナイス。
알지엑스 한번 쓸까? 약간 프라임보다 알지엑스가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프라임의 약간 고급진 버전? 찰진 버전 약간 그런 느낌? 뭔가 막 감질맛 나. 막, 막 쓰는데 프라임 같이 막 묵직한데 막 쫑쫑 약 쫀득쫀득 그래. 어. 이거 내가 여기다 깔아주고 B를 가야겠다.
あ、ごめん、もうワンドロップ。
裏は。
裏、あ、あ、あの、メインメインメインメインメインメイン。
ビー
メインとトラップ。
Oh my.
ナイス、トラップトラップ。
Nice.
ナイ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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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시도 잘 들어온다 이번 판.
ナイスワン。
ごめん、スタン来ちゃったか。ナイス。サイトにはい。
シーティーもう一人。
もう一回。スバ。ナイス。
매매매.
えい。
はい。
ナイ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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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ナイス。
一応オペレーターは取られてないけど。ナイス。
야, 왜 못 가다. 아, 야, 로봇. 아!
スリースリー。
아, 아, 안 돼. 어, 어까 그만해.
レイズシ
느낌이 안 좋은데?
ナイス。
サイト入ってる。
ナイス。
한번 했다. 레이즈 궁 끊었으면은, 음, 충분히 한 거야.
ラストサイトが だと。
いや、ナイス。
Nice.
ナイス。
まあ、
이젠 삼공삼에 적응 다 하시고 삼공삼만 쓰시나요? 아니, 이제 명령어 수정을 내가 안 한 것 같은데. 어, 다시 그 지프로 돌아왔습니다. 한참 전에 돌아왔어요. 일단 지금 수비 넘어왔다? 끝났지? 어, 끝났어 이건. A에다가 시작에 커튼을 쳐줍니다. 요렇게 일자로 쳐줍니다. 이게 이렇게 쳤을 때 옆쪽에 잘 안 잘 안 깔리는 경우가 있거든. 그걸 조심해야 돼. 그리고 나서 여기 와서 커튼이 열리면은 우클릭으로 달리면서 요 정도에 떨궈주면 돼. 요 정도. 계단 끄트머리. 요거 지금 약간 경계선 요거 있지. 약간 미끄럼 방지 요거 같은 거. 요런 거 두 개, 두 개쯤.
ついる。
Nice. 한 명이 안 보인다.
さんにんいる。
ナイスか、ナイス。
아, 다 있네.
ナイス、うますぎ。
Nice.
あ、最強。
ひどい、この動き。
ナイス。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了解っす。
Nice. Nice.
ナイス。
Nice. 히릿. 히릿.
ナイス、強すぎ。
なな、
Nice.
強すぎ。
と、ですか？
ミニ。角角角。ナイス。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ナイス。
ジージーっす。
イージー。
지지. 딱 어시 쉽게 딱 채웠다.
じじ。
쉽게. 좋아. 째제. 아, 진짜 빨리 끝났다 근데. 그죠?